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는 어, 몇 번, 몇몇 분들과 약속했는데 드디어, 드디어 전자책이 출판돼서 안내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지금 유튜브에서 이렇게 같이 공부한 내용들 플러스 좀 더 상세하게 집필을 했는데 이번에는 기본 원형에 대한 거예요. 전체를 다 담기에는 어마무시한 거고 요거 하는데도 지금 시간은 엄청 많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기본 원형 제도 그래서 시리즈 일, 그러니까 요게 지금 어떤 반응인지에 따라서 그 다음에 시리즈가 나올지 아니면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일지 그건 알 수가 없는데요. 컨텐츠를 살펴보자면 목차 안에서 보면은 이렇게 총 백구십삼 페이지인데 음, 인체 특성 측정 이거에 대해서 쭉 해놓고 패턴 용어 기호 표시도 되어 있고요. 패턴 재고, 제도, 도구 이런 것들에서는 페이지 수를 많이 쓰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아이템별 원형 제도에 들어가면은 우리 길원형, 토르소, 소매, 스커트, 슬랙스 요거는 영상에도 있지만 훨씬 더 상세하게 여러분이 그 교재만 보고도 제도할 수 있게끔 그렇게 생-, 상세한 거 내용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보면은 여기가 조금 이제 특색인데요. 가봉재 피팅 방법을 넣었어요. 그래서 원형에 대한 그 봉제를 피팅을 보고 나면은 그 다음에 아이템으로 전개하는 건 정말 수월해지거든요. 여기에서 틀어진 상태에서 디자인 패턴 전개를 해봤자 좋은 핏이 실루엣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도 아이템별로 설명을 넣고, 진짜 하이라이트는 요거 진짜 찾기 어려운 자료들이죠. 그 마짐세 수정하고 보정 방법을 제가 이렇게 그 올려놨어요. 아이템별로 되어 있는 건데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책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첫 페이지 들어가고 제 소개도 좀 되어 있고요. 컨텐츠, 그 다음에 인체 특성이랑 그림이랑 같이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작업을 했고요. 인체 측정 방법에 대한 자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기본 원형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도법, 그 다음에 도구, 그래서 기본 원형 제도 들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 쭉 설명이랑 같이 그 작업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여러분 잊기 쉬운 방법, 아, 잊기 쉬운 부분이나 이런 거에 제가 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놨어요. 마치 그 우리 책에다가 표시하듯이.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페이퍼로 우리가 출판이 되면은 색상 쓰는 거에 따라서 가격이 <laughs> 엄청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전자책은 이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맨 그 아이템 하나 끝나고 나면은 한눈에 제도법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순서대로 제가 요걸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참고하기 쉽도록 어?
그 다음에 토르소 들어가게 되면 토르소 연결해서 하는 작업이니까 토르소도 그대로 작업 들어가서 제도하는 거 하나하나 그 뒤쪽에 남겨놨고요. 소매도 마찬가지고요. 설명이랑 쭉 자료 놓고 맨 마지막에는 한눈에 볼 수 있게 작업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뭐 스커트도 마찬가지, 스커트는 길이에 따른 명칭이나 이런 것도 간략하게 소개했고 그 제도법 맨 뒤에 이렇게 하나로 넣어놓고요. 슬랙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우리가 어원이나 그냥 사용하는 방법, 그런 그 사용된 이유 같은 거 써놨고요. 그 다음에 가봉법도 재단하고 올방향 잡는 거부터 쭉 가봉 그 방법을 설명을 해놨어요. 이건 실제 사진이랑 같이 쭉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훨씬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슬랙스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틀리지 않게 작업하고 나면은 이렇게 마짐새 수정 방법을 그냥 하, 배우는 게, 그냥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료랑 함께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런 원인이 생기는지 원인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팁도 이렇게 제가 넣어놨거든요. 팁 같은 것도 넣어서 작업을 해놨으니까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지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넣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전자책 제가 이제 처음이니까 유페이퍼라는 곳에서 음, 출판을 했고, 이것도 뭐 전자책 쉬운 것 같다고 하지만 이건 교양서도 아니고 그 다음에 재밌는 내용이나 뭐 많은 사람들이 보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도 아니고요. 대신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지극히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일반적인 패턴책이랑은 비교를 해보신, 비교를 할 수 있는 분이라면은 상당히 내용이 그 다르다는, 다르고 차이가 난다는 거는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지금 유알엘 제가 아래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 요 유페이퍼에 들어가면 요렇게 이게 제 서재인데 여기 제가 유알엘 남겨놓으면 여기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배경색하고 똑같은데 <laughs> 책 요렇게 한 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요걸 가지고 저는 그 비대면 화상 실시간 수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지금 우리가 이 년 전부터 이렇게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해보려고 했던 그 시기에 우리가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음, 새로운 교육법 그 빨리 시도된다는 점에서는 또 그 새롭기는 해요. 그래서 웹엑스나 줌 경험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이제 네이버 카페 같은 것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음, 제가 이걸 호스트로 운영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초대 번호 같은 거 드리면은 들어와서 같이 수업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피피티로 다 제 피피티는 화면 크게 여러분이랑 공유하면서 교재 내용이랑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이렇게 화상 수업, 비대면 수업을 하면은 그 교재에는 올리지 못했던 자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저작권 문제도 있고 제 책도 마찬가지죠. 저작권이 분명히 있는 건데 이제 무료로 다운받으려고 하고 막 그렇게 되잖아요. 완전히 저작권이 무시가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유용한 그런 그 사이트도 알려주고 자료도 제가 충분히 보충할 수 있는 건 주고, 여러분이 제도를 하고 이런 부분이 잘 안 됐어요 질문하시는 분들 있지만은 글로 다 보고 글로 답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사진 찍어서 뭐 이메일이나 그 카페에다가 문, 그 체크를 받을 수 있게끔 제가 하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제가 이렇게 답변을 줘요. 음, 컴퓨터로 다 작업해서 여기에서 요, 요런 경우는 이렇게 수정하면 됩니다. 요렇게 이런 수업을 저도 이 년째 지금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유튜브에서는 이런 그 상호작용하는 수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원데이 클래스를 준비 중에 있어요. 음, 그래서 요거 반응을 보고 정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채널은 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이런 채널은 아니지만, 그래서 댓글도 좀 없고 그 의견들이 좀 없는 채널이긴 하지만 이 수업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좋은 의견을 남겨주면은 제가 참고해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그 전자책 소식을 전하는 그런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파이팅!